Imagine, 상상해 보세요. 예시 출발인 것 같지? 근데 문맥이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 자, 작은 사업을 상상해 보세요. In retail market. 소매 시장 안에 작은 사업체를 하나 어, 상상해 보세요. 즉, one that sells supplies to graphic designer. 그래픽 디자이너에게 어떤 물건들을 판매하는 그러한 사업체예요. 사업은요, seem fine. 좋은 것처럼 보였어요. 보여요. 그리고 판매는 꾸준했어요. Until 뭐뭐 할 때까지는 one day 어느 날 they suddenly slump, 그들이 갑자기 급속하게 쇠퇴할 때까지는 뭐 꾸준한 거 보- 보였어요. The owner가 주어고요. Who has been standing behind the counter for years, talking to his clients, watching them select product, listening to their needs is owner, 콤마, 콤마 is. 그런데 이 오너가 어떤 오너였냐면 카운터 뒤에서 수년 동안 서 있었던 사람이고 다른 그 그의 그 클라이언트 고객에게 말을 하면서 카운터 뒤에 서 있던 사람이고 그리고 그 고객들이 상품을 선택하는 것을 바라본 사람이었고 그리고 그들의 욕구들을 들어주었던 이러한 주인은요, 소유주는요, is unsure what was happened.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지금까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확실하지를 못했어요. So 그래서 그는 pick up the phone, 전화기를 집어들고 call, 전화했어요. A few of his old timer. Old timer 하면 그 선배. 그의 선배들에게 전화를 했어요. He quickly learned. 그는 곧 알게 되었는데 뭐를 알았냐면 그래픽 디자이너들이 are having a hard time, 어려운 시간을 겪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뭐 때문에? 지역 광고 업계의 슬럼프 때문에. Due to 뭐뭐 때문에. No one, 어떤 사람도 그들을 고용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그래서 그들은 have increased need for supplies. 그 공급 물건들을 향한 욕구를 증가시켰어요. 얘가 틀렸죠?
삼 번 decrease.
Decrease나 뭐 reduce, 지? 지금 경기가 안 좋아요. Now that, now that 가자. Now that 주어 동사 하고 나면 주어가 동사한 지금 주어가 동사이기 때문에 그 소유자가 understand the problem, 그 문제를 이해했기 때문에 그는 adjust는 조정하다지? 그의 가격을 아래로 조정을 했어요. 돕기 위해서. 뭐 하는 거? 판매를 끌어들이는 것을 돕기 위해서. 그리고 제한했어요. 그 자신의 주문을 제한했어요. In an attempt to sit out the slump. Sit out 하면은요, 뭐뭐가 사라질 때까지 그냥 앉아서 기다리다야. 그러면 슬럼프가 사라질 때까지 앉아서 기다리려는 시도 안에서 그 자신만의 주문을 제한하고 그리고 가격을 낮추었어요.
He is able to this. 그는 앞 사실을 할 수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는 그의 고객들과 가까이 밀접하게 있었기 때문에. 그쵸?